안녕하십니까. 김작가 철인의티비입니다. 오늘은 코인 관련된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가장 많이 오른 코인이 누군지 아십니까? 네, 바이낸스 코인입니다. 그래서 바이낸스 코인이 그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운영하는 코인인데 이게 천삼백 퍼센트가 올랐어요. 그러니까는 거의, 어, 대박이죠. 천 퍼센트가 올랐으니까 대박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이제 비트코인이 육십일 퍼센트, 그리고 이더리움이 삼백구십육 퍼센트, 한 사백 퍼센트 정도 오른 거죠. 네 배 정도 오른 거죠. 그래서 어, 진짜 비트, 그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구십만 원부터 시작을 했거든요. 초반에 구십만 원 정도, 백만 원이 안 됐는데 올해 거의 뭐 사백만 원, 오백만 원 정도 올라갔으니까 거의 사백 퍼센트가 올라간 거예요. 그래서 참 대단합니다. 그래서 이 코인이든 주식이든 우량 코인들이 대부분 다 이기는 것 같아요. 몇 개 빼고는. 그래서 어, 이 우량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이 조금 지루한 것 같지만, 어, 그게 맞는 거고, 비트코인, 이더리움, 그 지금 또 이제 바이낸스 코인 이런 거 있는데, 그리고 엑스알피 이런 우량 코인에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를 해야 되고요. 나머지 이제 일반 코인들 뭐, 뭐 뜬다, 뭐 천 배, 만 배 간다 이런 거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공부하는 셈 치고 해야지, 이것을 반대로 <laughs> 하시면 나중에 큰일 납니다. 네네. 그 다음 뉴스는 그 이천이십일 년에 십만 달러를 코인이 간다고 했습니다. 일억이 간다고 했는데 실은 팔천만 원까지 가다가 쫙 미끄러졌죠. 그래서 지금 뭐, 어, 뭐 사만 달러 막 이쪽 저쪽을 막 헤매고 있는데, 어쨌든 그 지금 코인의 배신이라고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뭐 비트코인 관심도가 거의 이십팔 퍼센트예요. 그래서 오월달, 유월달에는 거의 백 퍼센트였어요. 모두, 왜냐면 팔천만 원까지 갔잖아요. 그러니까 팔천만 원까지 가니까 누구도 일억 간다는 건 의심을 안 했거든요. 근데 거기서 뒤통수를 치고 정말 삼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다시 삼 개월, 사 개월 뒤에 구월 달에 다시 팔천만 원으로 올라왔고요. 와, 대박입니다. 어떻게 칠십 퍼센트가 빠집니까? 그러니까 이 코인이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빠지는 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, 솔직히. 그래서 정말 칠십 퍼센트 정도 <laughs> 빠져야 아, 좀 빠졌구나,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주식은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빠지면 뭐 거래가 정지돼요. 근데 코인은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이런 거에 놀라시면 안 되고 좋은 코인을 사놓고 기다리시면 됩니다. 기다리시면 올라갑니다. 네네. 그래서 그 고점 대비 많이 빠졌고요.
그 대신 지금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그 코인이 이제 급락을 했지만 그 미국에 상장된 이티에프 코인이 있어요. 이티에프를 기반으로 한 비트코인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돈이 어 구천백이십만 달러, 한화로 천팔십억 원 정도가 몰렸다고 해요. 그래서 이게 첫 상장일 때 구억 팔천만 달러가 몰렸대요. 그러니까 직접 코인에 투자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티에프를 통해서 거기에 간접 투자를 하는 돈들이 계속 기관이랑 큰 회사들이 어, 투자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하고 좀 다른 것은 지금은 미국 기업들이 코인을 계속 사고 있다는 거고, 그 작년 뉴스에 우리나라 기관들도 코인을 <laughs> 계속 사고 있었다는 것에 깜짝 놀랐잖아요, 우리가. 특히 교원공제, 교원공제 그 선생님들 그 돈 모아서 관리하는 데서 비트코인이나 이쪽에 상당한 많은 투자를 하는 걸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지금처럼 시세가 안 좋을 때 많은 그 기관 투자자들이나 전문가들은 야금야금 사고 있어요. 일반 저와 그 대중은 돈이 빠지면 무서워서 털고 나가려고 합니다. 실은 이, 지금 그, 그 비트코인 그 지수들이 그 자꾸 올라가는 이유가 계속 큰 고래들이나 기관들이 사고 있어서 올라가는 겁니다. 네네. 그리고 또 코인에 대한 뭐 긍정적인 뉴스는 많이 없지만 삼성증권 그리고 또 많은 증권회사에서 비트코인을 암호화폐를 오 퍼센트 정도 투자하라고 해요. 그러니까 왜 오 퍼센트 투자하라나 모르겠어요. 제가 볼 때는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투자해도 되는데, 음, 이게 이제 아예 안 할 수는 없고 가장 최저 금액이 오 퍼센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코인에 오 퍼센트 정도 투자하라는 게 요즘 그 포트폴리오의 기본입니다. 그래서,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이게 이제 순서인데요. 코인 시가총액을 나온 거예요. 첫 번째가, 어, 비트코인이 사십 퍼센트, 그리고 이더리움이 이 등, 그리고 바이낸스 코인이 아까 천삼백 퍼센트 오른 바이낸스 코인이 삼 위, 그리고 테더 사 위, 그리고 솔라나, 에이다, 유에스 코인, 리플, 루나, 폴카닷 이렇게 해서 십 등까지 있는데, 이렇게 시가총액이 안전한 코인을 사셔야 나중에 돈을 잃지 않습니다. 저도 지금 이 십 등 안에 그 제 포트폴리오가 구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좀 지루한 게임 같지만 안전한 코인, 그 검증된 코인, 그래서 그 코인 마켓캡이라던가 그리고 이걸 검증한 그 사이트에서 운영하는 코인을 사셔야만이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열 가지 코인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비트코인, 이더리움, 바이낸스 코인, 테더, 솔라나, 에이다, 유에스 코인, 리플, 루나, 폴카닷. 이게 열 가지 코인을 꼭 기억하셔서 이중 안에 사시면은 큰 손실이 없습니다. 지금 이제 두나무의 대표님이 이석우 대표님인데 이분이 참 대박이에요. 이 두나무가 업비트 그 이제 우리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의 실제적인 지주회사거든요. 그리고 이제 두나무의 또 물주가 카카오고요. 그래서 이 이석우 대표님이 어 정말 대단한 게 그 케이뱅크와 그 연합을 하면서 업비트가 반전을 했어요. 케이뱅크가 실은 저도 케이뱅크를 많이 쓰고 있는데 카카오뱅크나 다른 거에 좀 밀렸다가 케이뱅크라는 그 인터넷 전문 이 호 회사죠. 이 호 회사가 되면서 이 가상화폐 거래소에 케이뱅크를 무조건 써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들이 몰렸고요. 여기서 보니까 일, 삼 분기 매출이 이조 팔천이백구억 달러, 아, 구억 원인데 영업이익이 이조 오천구백억이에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영업이익이 구십 퍼센트가 난다는 거예요. 이거 대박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 업비트는 완전 이거 논하는 장사인 거예요. 그러니까 수수료를 만 원에 뭐 몇백 원씩 뭐 조금 조금씩 띄고 있는데 이 코 묻은 돈을 통해 가지고 정말 그 이조 팔천억 달, 이조 팔천억 원 정도를 벌어들이고 거기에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마진이 팔십 퍼센트 이상 난다는 거는 대박입니다, 정말. 그래서 사람만 고용해가지고 이거 관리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. 참 이 이석우 대표님 대단하고 앞으로도 기대되는 바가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그 비트코인이 오 년 이내에 십만 달러 간다. 아, 이건 뭐 저도 얘기할 수 있겠네요. 근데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, 어, 이천이십이 년도에 뭐 십만 달러가 저는 개인적으로 갈 거라고 생각하고, 상반기에 가면 너무 thank you죠. 뭐 상반기에 못 가도 하반기에만 가져도 정말 thank you thank you입니다. 그래서 골드만삭스에서 비트코인이 오 년 이내에 십만 달러 간다고 얘기하고 있고, 어, 그 워렌 버핏 우리 형님께서도 이제 금을 사지 말고 나이키나 코카콜라를 사라. 이 실은 워렌 버핏 이 그 벅셔웨이 회장님께서 그 나이키하고 코카콜라 <laughs> 주주시거든요. 그래서 맨날 코카콜라 넣고 또 햄버거 넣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참 대단하십니다. 와, 이렇게 건강하시고 자기 일을 한다는 게 행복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이게 이제 그 찰리 브라운 그 사이트에서 얻은 건데, 이천십육 년, 이천십오 년도, 십육 년도에 비트코인이 삼십오만 원 정도 했어요. 대박입니다. 이더리움이 칠백이십오 원, 그리고 리플이 오 점 육 원. 와, 대박 아닙니까? 그러니까 한 사 년, 오 년 전에 우리가 코인이나 가상화폐 아무도 신경 안 썼을 때 정말 이런 거 돈 된다고 해서 그냥 묻어놓고 외국어 좀 공부해서 바이낸스라던가 외국 거래소에서 이거 사뒀으면 아, 정말 재밌죠. 그래서 이게 부자가 되는 길이 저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남들보다 조금 앞서가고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않고 약간의 돈과 지혜가 있으면 우리가 삼 년 뒤, 오 년 뒤, 십 년 뒤에는 정말 부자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네, 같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김작가 철인의 티비였습니다. In every way I'm getting better and better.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. 감사합니다.